셀프리더십 과정, 오늘은 5차시 자기구상을 글로 표현하기 시간입니다. 오늘 학습할 내용은 첫 번째, 자기구상의 의미와 자기구상이 왜 필요한지 필요성을 알아보고, 두 번째, 자기구상을 통한 성공 사례를 알아보겠습니다. 세 번째, 구상에서 결과까지의 법칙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바라는 것을 미리 머릿속으로 그려보는 겁니다. 누구나 다 존경받기를 원하고 부자로 살기를 원하고 건강하게 살기를 원하고 행복한 가정을 누구나 다 원하고 있습니다. 하고 자기가 원하는 뜻하는 바를 이미 이루었다고 생각을 하고 자기 것이 되었다라고 미리 그림을 그려보는 것을 자기 구상이라고 합니다. 자기 구상이 필요한 이유는요, 멀리 나의 미래를 이미 이뤘다라고 자기 결과를 상상을 많이 하면 할수록 좋은 결과가 많이 생겨나고 내적인 동기부여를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잘 아시는 빌 게이츠. 빌 게이츠가 사업을 하면서 상상한 게 있습니다. 앞으로 집집마다 컴퓨터가 다 가정에 있을 것이다. 내가 만든 윈도우를 다 쓸 것이다 라고 미리 구상을 하고 사업을 한 사람입니다. 그 결과 이 구상대로, 빌 게이츠의 구상대로 세계의 많은 사람들, 기업이든 국가든 윈도우를 거의 다 쓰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도 빌 게이츠는 사업에서는 손을 뗐지만 자선 사업을 지금 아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 사람의 의지가 신념으로 되고 그 신념이 정말 결과가 만들어져서 세상을 변화시키게 되는 사례를 빌 게이츠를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또 한 사람의 사례를 보겠습니다. 월트 디즈니, 그림의 소질이 많아서 늘 만화를 그리고 그림을 그렸었는데 성인이 되어서 그림을 그리는 직업을 선택해서 들어갔는데 그 CEO가 이 디즈니의 재능을 아주 깡그리 묵살을 해버린 거예요. 돈도 없고 갈 데가 없어서 목사님한테 부탁을 해서 목사님의 집, 거의 지하 창고를 디즈니가 들어가서 살게 되었습니다. 쥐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자기 삶에 대해서 굉장히 어떤 그 비관적인 생각을 하고 있었으면 그 쥐가 왔다 갔다 하면 무섭죠. 더럽죠. 그 쥐를 보면서 귀엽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자기 친구라는 생각을 하고 쥐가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만화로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 만화가 미키마우스 주인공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 처지를 비관하게 되면 너무너무 더럽고 추악한 동물이지만 자기는 앞으로 이런 미키마우스뿐만 아니라 모든 동물을 다 출연해서 세상 사람들에게 동화의 그 꿈을 심어주겠다는 자기 구상이 있었기 때문에 그 쥐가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너무나 귀엽게 보이고 자기 친구로 보인 겁니다. 여행을 갔는데 그 중국의 네덜란드로 여행을 갔나 봐요. 근데 네덜란드인데 중국의 정원이라든지 집을 모형을 만들어서 그 마치 중국에 온 듯한 느낌을 주는 그 공원을 견학을 했습니다. 그것을 보고 월트 디즈니가 생각한 것이 동화 속의 세계를 그대로 장소를 보이는 물리적인 공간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다는 상상을 하고, 아이뿐만 아니라 어른까지도 디즈니랜드에 가면 동화 속의 주인공이 되어서 상상의 나래를 펼칠 수 있는 공간이 된답니다. 저도 올랜드 가서 여기 디즈니랜드 들어가서 구경을 했는데요. 마치 동화책 속에 들어가서 주인공하고 이야기하는 그런 경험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자, 이처럼 자기 구상을 통해서 동심의 세계를 놀이동산으로 만들어서 많은 이에게 그 어릴 적 꿈을 실현하는 그것을 한 사람이 월트 디즈니고요. 토마스 에디슨을 이야기하는데 저는 또 강릉에 있는 오죽헌 그 근처에 있는 에디슨 과학박물관을 또 사진으로 보여드리는데요. 에디슨은 미국 사람인데 에디슨이 발명한 축음기와 또 영사기와 전구, 이 세 가지 발명품을 가장 많이 전시하고 있는 곳이 대한민국 강릉에 있는 에디슨 과학박물관입니다. 기회 있으시면 강릉 경포대 호수 앞쪽에 위치하고 있거든요. 가서 꼭 봐보시기 바랍니다. 200년 전에, 몇백 년 전에 에디슨이 직접 발명한 전구의 불빛을 볼 수 있고요. 영사기를 통해서 음악을 들을 수 있고 또 축음기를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에디슨은 어떻게 이렇게 발명을 많이 했을까? 이분은요, 가족의 그 애틋한 자기 사랑을 그대로 발명품으로 표현해낸 겁니다. 사랑하는 아내가 빨래하기 힘드니까 세탁기를 만들었고요. 냉장고가 없으니 더운 여름날 음식 보관하기 힘들고 불편해하니까 냉장고를 또 발명을 했고 등등, 또 사랑스러운 자기 딸이 갖고 노는 인형을 만들기 위해서 소리나는 인형을 또 발명을 했고요. 이처럼 자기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을 그대로 발명에 다 옮긴 사람입니다. 우리 가족이 좀 더 편하게 살고 또 예쁜 우리 딸이 좀 더 즐거워지는 그런 모습을 자꾸 상상하다 보니까 더 편리한 것, 더 예쁜 것, 그런 것들이 발명이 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생활 속에 쓰고 있는 가전제품 대부분은 다 이미 에디슨이 발명한 겁니다. 거기서 이제 진화된 거예요. 심지어는 자기 아내를 위해서 예전에 그 자동차 있잖아요. 그것도 그 공해 때문에 건강상 전기 자동차를 직접 만들어 가지고 선물할 정도로 가족 사랑이 아주 애틋했고요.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는 300년을 살고 싶다. 300년을 살아도 나는 항상 바쁘게 살아갈 충분한 아이디어를 갖고 있다는 말씀을 하신 거예요. 이 아이디어가 자기 구상인 거죠. 자, 다음은 여기 라이트 형제의 비행기인데 직접 제가 미국 동부 워싱턴에 가서 박물관에 가서 직접 찍어온 겁니다. 라이트 형제가 어릴 적에 아버지로부터 비행기를 선물 받았는데 그 박쥐 모양의 비행기예요. 그걸 늘 갖고 놀다가 분해하고 똑같이 종이로 만들고 하다가 비행기에 아주 호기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글라이드 이거 모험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거 하다가 사망사고 소식을 듣고 정말 잘 날 수 있는 비행기를 한번 만들어 보자 생각을 하고 수천 번을 실험을 하고 또 연구를 한 끝에 직접 이 비행기를 만들려면 굉장한 수리학부터 시작해서 과학적인 지식을 갖춰야 됩니다. 형제가 독학을 해가면서 이 비행기를 개발을 하고요. 결국은 비행기를 만들어서 30분을 날게 되는 거죠. 그리고 미국에도 프랑스에도 직접 만든 비행기를 특허를 내고 팔기도 하고 또 라이트 형제의 이름을 새긴 이름을 가진 또 연구소도 학교도 비행학교를 만들어 가지고 지금도 그 학교가 남아 있고요. 이처럼 하늘을 나는 꿈을 가지고 하늘을 나는 그 동력을 단 최초의 비행기입니다. 라이트 형제의 업적은요. 이처럼 이 사람들의 자기 구상이 결국은 지금은 전 세계의 그 이동수단으로서 또 편하게 문화를 교류하고 할 때는 이 비행기가 만약에 없었다면 전혀 그런 게 이루어질 수가 없죠. 그 에디슨의 발명이라든지 또 라이트 형제의 이런 비행기, 자기 구상이 많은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켜 버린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내 생활에다가 적용을 하는 거예요. 이 사람도 시작할 때는 평범한 사람이었고 남들과 다르다 하면 자기 자신을 믿은 겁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아이디어를 내고 그 아이디어가 결과로 만들어지기까지 스스로 자기를 믿은 거죠. 네, 그래서 자기 구상을, 자기가 원하는 미래를 끊임없이 한번 상상을 해보고 그 시간을 꼭 가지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구상에서 결과까지 요 법칙대로 한번 해보는 겁니다. 자, 내가 구상한 것, 이것은 자기가 꿈꾸는 거예요. 지난 시간에 했었죠. 건강한 나, 행복한 가족 속에 일원이 된 나, 가족을 이끄는 나, 그리고 경제적인 풍요를 이루고 싶은 나, 또 성장하는 나, 나눔의 나, 이런 모습을 내가 원하는 결과죠. 이것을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하는 겁니다. 풍요로운 삶, 명예로운 삶, 건강한 삶, 안정적인 삶, 존경받는 삶, 또 학생이라면 높은 성적, 사업가라면 높은 비즈니스적인 결과, 자기가 누릴 것을 마음껏 상상을 하는 겁니다. 그 구상을 구체적으로 영역별로 목표를 세우고 또 시간과 기한을 정한 계획을 한번 잡아보는 겁니다. 계획을 잡았으면 시도를 해야 되겠죠. 시도를 하는데 무수히 많은 반복을 해야 됩니다. 에디슨도 실패를 하면 다음 시도할 때는 다른 방법으로 또 시도를 했었고, 또 실패를 하면 또 다른 방법으로 또 시도를 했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반복하고 반복하다 보니 제대로 된 방법이 나오고 성공하게 되는 거죠. 이처럼 반복하게 되면 나의 습관화된 행동이 되고 비로소 내가 원하는 결과는 나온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구상에서 결과까지의 법칙입니다. 그럼 내가 원하는 결과가 안 나왔다 하면 습관화된 행동이 아직 덜 됐다는 거죠. 그럼 반복을 무수히 해야 되겠습니다. 반복이 되지 않는다는 것은 시간 관리가 제대로 되지 못했다는 것이고요. 시간 관리가 못했다는 것은 목표가 구체적으로 잡혀 있지 않았다는 것이고, 목표가 뚜렷하지 않다는 것은 자기 구상이 모자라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요 구상 시간에 여러분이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영역별로 좋은 결과를 상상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공의 관건은 구상이다. 이 구상을 어떻게 쓰느냐? 나는 누구인가부터 먼저 한번 써보는 겁니다. 영역별로 중요한 우선순위 배웠습니다. 내가 가치 있게 생각하는, 내가 어떤 행동을 할 때 가치를 두면 중요한 겁니다. 그 중요한 우선순위대로 한번 써보는 겁니다. 건강이 제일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저는 다음 가족, 일과 돈, 나의 성장, 나눔, 이 우선순위대로 나는 누구인가를 내 구상을 적어보는 겁니다. 적어보는데 하고 싶다, 할 것이다 라는 표현보다는 나는 이미 이것을 이루었다라고 단정을 내리고 이미 되었다라고 결과를 꿈꾸면서 자기 구상을 글로 써보는 겁니다. 두 번째는 내가 갖고 싶은 것을 한번 적어보는 겁니다. 지금 당장 내 몸에 필요한 것, 또 10년 후, 20년 후 먼 미래에 내가 필요한 것들도 한번 다 적어보고 하고 싶은 것도 적어보세요. 또 먹고 싶고 가고 싶은 것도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구상을 얼마만큼 하느냐에 따라서 나의 내적 동기부여가 많이 많이 일어나게 되고 결국은 이런 세부적인 나의 구상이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결과 도출이라는 결과가 나온다는 사실이에요. 자, 그럼 먼저 제가 쓴 것을 여러분께 안내하겠습니다. 내가 갖고 싶은 것부터 한번 적어봤습니다. 굉장히 아주 자세하게 나오죠. 내 직접 편안한 구두부터 시작해서 먼 미래에 갖고 싶은 미술관이나 또 박물관, 호텔 이런 것도 다 적어보시고요. 오피스텔부터 시작해서 한번 세세하게 다 적어보세요. 10가지를 여러분께 소개하는데 10가지 이상 100가지를 쓰시면 더 좋습니다. 하고 싶은 것을 적어보십시오. 100명의 강사 만들기를 하고 싶다. 100만 멤버 만들기, 지비즈니스 대학, GBU 100만 학생 만들기, 100가지 꽃을 길러서 예쁜 정원을 가꾸겠다. 또 100평 농작물 길러서 그 농작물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과 나눔을 실천하겠다. 227개 우리나라 전국 시군구를 돌아보면서 영상 편집을 하고 문화 전문가가 되겠다. 이런 내가 하고 싶은 것들, 또 거실에서 바라본 풍경을 수채화로 한번 그림 그리고 싶었던 옛날 화가가 되고 싶었던 그 꿈을 한번 다시 실현한다든지, 도자기를 배워서 고급스러운 티 주전자를 직접 내가 만든다. 또 목공에 배워서 실내스런 또 고급 가구를 만들어서 멋진 인테리어를 해보고 싶은 나의 구상을 적어봤습니다. 또 가고 싶은 곳, 날씨가 추우니까 이젠 따뜻한 저쪽 뉴질랜드로 가고 싶은 생각이 들고요. 이탈리아를 여행했을 때 시간이 너무 짧았습니다. 일주일 시간 동안 이탈리아를 다 보기에는 시간이 너무 촉박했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가고 싶은 곳 하면 이탈리아 남부부터 북부까지 두루두루 다 살펴보고 싶고요. 유적지마다 가서 그 옛날 시간을 한번 그 역사와 연결 지어가면서 나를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게 또 꿈이고요. 또 하이난, 핀란드, 금강산을 또 가고 싶다는 것을 적어봤고 먹고 싶은 것도 적어봤습니다. 제주도의 갈치구이, 갈치국, 동해산 문어, 한우 숯불구이 등등 다 적어봤습니다. 적어보면서 또 깨닫습니다. 나의 식생활 습관은 어떠한지를 내가 먹고 싶은 것을 적으면서 보고요. 또 이걸 파트너들과 함께 하면서 파트너들이 좋아하는 식성, 아, 다음에 이 파트너하고 식사할 때는 좋아하는 이 음식을 함께 먹었으면 좋겠다 하고 이걸 팀원들하고 같이 한번 작성해 보시면 사람을 이해하는데도 사람을 파악하는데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 아, 이분의 꿈은 어느 정도이구나, 아, 이분은 아직 자기 구상에서 좀 미흡하구나, 좀 도와드려야 되겠다 하고, 그럼 함께 여행을 하면서 여행을 해보면 또 다른 여행지가 생각이 나고 하거든요. 이걸 미리 한번 해보는 겁니다. 저는 꿈이 없어요. 아, 저는 하고 싶은 게 없어요. 저는 너무 소박해요. 이런 말씀들을 가끔 하시죠. 네, 이분들과 같이 처음에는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다가 제한적인 이야기를 자기 스스로 많이 하는 거죠. 저는 뭐 바빴어요. 아, 저는 시간이 없었어요. 아, 저는 어땠어요. 스스로 이유를 굉장히 많이 만드는데 이런 과정을 한 번, 두 번 거치다 보면 사람이 달라집니다. 아, 여기도 가고 싶고요. 저기도 가고 싶고, 생각하니까 먹고 싶은 게 너무 많네요. 하고 싶은 일도 이렇게 많은 줄 몰랐어요 하고 자기 스스로 변화되는 것을 느끼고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 굉장한 영향, 특히 가족들하고 이런 과정을 꼭 거치시기 바랍니다. 아이들에게 꿈을 심어줄 수 있고요. 아이가 미래를 상상하게 되고 아이가 그린 그림대로 아이의 미래가 결정된다는 걸 생각만 해도 얼마나 설레임 많은 과정입니까? 꼭 해보시고 직장에 계시면 직장 팀원들과도 이 과정을 한번 꼭 해보시고요. 지금 사업을 하고 계시면 역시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나는 누구인가? 건강, 가족, 또 풍요로운 것, 경제적인 것, 또 성장, 나눔 이 분야에 있어서 100가지 이상 다 적는다면 자기 구상 굉장히 자기 결과를 만드는데 큰 원동력이 됩니다.